자, 40만원 대리큐브인데, 일단 뭐 오늘 돌리실 게 뭐가 있죠? 저번에 좀 대리큐브가 좀 잘 나왔어, 이분이. 보조 무기나 무기, 엠블렘. 보조 무기 엠블렘 하지 말고. 뭐 망토 레전 띄우고 싶으면 망토 레전 띄우세요. 예. 무기나 보조 무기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니, 무기나 망토 레전더리 뭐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맞아. 옛날 그 유튜브에 뱀에 한 분 살렸습니다. 그 영상, 그분 있잖아. 리엔이 아니고 뭐야. 그분이 이분이야. 좀 직작을 좀 좋아하시는, 저분부터 좀 직작을 많이 하셨어요. 이분도 직작충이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일단은 뭐 유니크니까. 그렇지! 레전더리! 이게 맞지. 이게 맞지, 여러분들. 아! 야, 20만까지 안 매겨서 다행이다. 그래도 야, 이거. 와, 다행이다. 레전드 뛰었다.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서 레큐 매기겠습니다. 아, 이 레전드 진짜 운빨이기 때문에. 나 예전에 내 아이템 뭐 4, 50만 먹고도 유니크에서 안 가는 아이템도 있었는데 뭐. 진짜 안 갈 때는 존나게 안 갈 때도 있어요. 힘 12%, 인 12%, 덱 12%, luck 9%. 야, INT 21% 이렇게 힘드냐? 아니, 와, 미쳤나 보다. 이거 불쾌 9개 살짝 먹여볼게요. 약간 느낌이 불쾌 느낌이다, 이거. 이런 거는. 살짝 불쾌 느낌 좀 있는 거야. 21%라도. 덱 12 힘 9%, INT 9%, 덱 12 luck 9%, INT 21% 떴다. 야, 이거 가져갈게요. 뭐 좀 아쉽지만 그래도 아쉬울 때 그만해야 돼. 괜히 저거 조질 수도 있으니까 냅두고, 이제 망토는 21%에서 예, 냅두고 하겠습니다. 원래 직작이 이런 거야. 그 다음에 뭐 드려드릴까요? 본주님. 그 다음 원하시는 거. 아, 이거 파플마크, 오케이. 파플마크는 해볼 만한 값어치가 좀 되니까 이거는 띄워드릴게. 와, 이거 유니크 안 간다. 철벽 쳤네. 아니, 답정너가 아니고 저분 도와드리는 거지. 엠브레드는 나 INT 12%. 이거 유니크다. 남은 거 엠브레드 가드릴까요? 그냥 12% 쓰고 돈 좀 있으니까. 가고 싶던 거를 세 세트 갈 수 있으니까 가드릴게요. 예. 에픽이나 빨리, 에픽이나. 그렇지! 에픽은 맞다! 이 기세로 한번 유니크도 말해볼까? 미쳐갖고 유니크 한번 그렇지! 유니크! 이 기세로 레전더리 말해볼까? 그건 아닌가? 유니크까지 좋았다. 장갑까지 하는 거 무슨 소리야. 이거 레전드 띄우고 이거 띄우고 이거 유니크면 나쁘진 않지. 이건 노율자, 이거 아이템이 지금 되게 겁나 언밸런스해. 11성, 대하 시누스 이어링. 얘는 21성. 차라리 얘를 띄우시든가, 그러면은. 얘를 한번 띄워볼까? 한 번은? 아니, 한 번으로서 못 찌르겠다, 나는. 한 번으로서 못 찌르겠다. 뭐, 개인 취향이시긴 한데, 냅둘게, 그냥. 그래도 오늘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. 그쵸? 우리 뱀의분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 2차전 축하드립니다. 우리 뱀의분 나이다, 여러분들. 자, 우리 뱀의분 거 캐릭터 꺼드릴게요. 제니스, 야, 제니스랑 올리기 많았어? 뭐야, 이거.